안녕하세요. Hobby and Happy 제이슨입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 첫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네요. 조금 늦었지만 이천이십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난 이천십구 년 마무리는 잘 하셨나요? 저에게도 이천십구 년은 많은 일이 있던 해였는데요. 오랫동안 꿈에 그리던 에어브러쉬로 도색을 처음 시작하게 되었고요. 항상 시청자의 입장에서만 있었던 유튜브를 크리에이터 입장으로 바꾸었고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같은 취미를 가지고 계신 분들과 같은 취미를 즐기게 된 한 해였습니다. 도색도 모르는 것 투성이에 시행착오도 많이 겪고 또 영상도 처음 만들어보고 말이죠. 음, 많이 힘들었네요. <laughs> 이렇게 구걸도 했으니 말이죠. 남들에게 이렇다 할 성과가 있다고 얘기는 못하지만 저에게는 재미나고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지금의 상황이 이렇고 시간이 이렇고 하면서 미루고 미뤄왔던 것들을 막상 시작하니 다 제 자신이 스스로 만들어낸 합리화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신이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행복이라는 거를 더 한번 느끼게 되네요. 이천이십 년에는 모든 분들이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일들, 바라고 있던 일들이 시작되고 이루어지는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더 많이 배우고 발전하고 더 많은 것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같이 많이 놀아주시고요. 응원해주세요. 제가 여기까지 온 거는 다 저를 좋아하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 덕분입니다. 이천이십 년 Happy New Year. 이러고 끝나면 뭔가 서운하시죠? 뭐야, 덕담만 하고 가는 거야? 이러신 분 벌써 영상 다 드신 거 아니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첫 영상은 어떤 거를 고를까 고민하다가 올해에는 많은 분들이 취미로 행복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벤트 풍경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신년 연휴에 다녀온 오사카 건담 베이스 팝업스토어 풍경을 보여드리는 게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전에 한번 다녀왔는데요. 그때는 물품 구매에 눈이 돌아가서 여유있게 못 봤거든요. 그럼 같이 구경 가볼까요? 먼저 입구에 들어가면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여러가지 상상력을 이용하여 많은 표현을 할 수 있구나 했습니다. 일본 축제라든지 애니메이션 장면이라든지 오사카에서 열린 이벤트다 보니 화로로 만든 타코야키도 보이네요. 타코야키의 본고장에서 열린 이벤트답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일본 유명인들이 만든 건프라 작품들인데요. 배우, 뮤지션, 운동선수 등 많은 분들이 즐기고 계시네요. 다들 각자의 색깔로 도색을 잘 하신 것 같아요. 대부분의 작품들이 칼라 코스튬 작품들이 많은데요. 확실히 칼라 코스튬에서는 자기 색깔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이분 작품이 제일 좋더라고요. 두 가지 시난주로 다른 컬러링을 했던 게 보입니다. 이번에 반영되고 있는 빌드 시리즈 키트들도 보이네요. 가운데에는 이벤트 한정품 건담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음, 이 중에서 정말 가지고 싶은 제품들이 몇 개가 있었는데요. 그거는 이번 이벤트에는 판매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서 하는 마음에 드는 제품들을 조금 가지고 왔습니다. 이 킷은 건담 사십 주년 지 사십 펄스 건담인데요. 프리미엄 반다이 kit들도 보이네요. 막상 실물로 보니 더 사고 싶은데 금전적인 여유가 없네요. 막상 이번 건 별론데 라고 생각했던 제품들도 실제로 보니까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들리는 소식으로는 여러분들이 프리미엄 반다이 kit에서 예약을 하셨다는 얘기가 들린 kit들도 많이 보이네요. 이번은 가와구치 명인의 작품인데요. 너무 기대를 해서인지 음, 그래도 그 전설적인 인물의 작품을 볼 수 있어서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확실히 여러가지 컨셉을 가지고서는 작품을 만들었네요. 이거는 요번에 나올 신상품들 소개 코너인데요. 역시 뭐니뭐니 해도 제일 눈에 가는 거는 엠지 파즈인 것 같습니다. 더블 제타 때도 너무 재밌게 만들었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kit이어서 구판까지 구매하려고 생각을 했었던 kit이거든요. 그런데 시기가 잘 맞게 신제품이 나온다고 해서 너무너무 환영스럽고 기대되는 kit입니다. 사실 타이밍이 안 좋았으면 구판을 살 뻔했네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구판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긴 합니다. 단순히 이렇게 제품 판매랑 작품만 진열해 있는 건 아닌데요. 처음 만드시는 분들을 위한 이벤트 코너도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얻을 수 있는 kit이 이 초레어 kit입니다. 오직 그 이벤트에서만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Building Experience 버전입니다. 에이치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판매를 하지 않는 초레어 상품입니다. 매뉴얼을 보시면 초보자를 위해서 일일이 설명이 다 나와 있습니다. 가동은 극히 제한되어 있고요. 정말로 체험할 수 있는 체험만 해볼 수 있는 kit입니다. 저는 친구들과 같이 가서 이렇게 새 아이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비교를 해보시면은 이게 알지 정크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인데요. 프로모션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느껴지실 겁니다.
가동을 보자면요, 이렇게 어깨 가동이 가능하고요. 머리는 가동할 수 있습니다. 허리도 가동할 수 있습니다. 다리도 얏! 얏! 이게 전부입니다. 이렇게도 안 되고요. 발목도 조금 가동, 팔은 이렇게 돌려지고요. 얏! 딱 구십 도 정도? 구십 도 조금 넘게 가동할 수 있는 킷을 체험판으로 해서 나눠주고 있는데요. 처음 건프라를 만드는 친구들이랑 같이 체험을 해봤거든요. 음, 공구도 다 있고요. 그래서 재미있게 체험을 해봤습니다. 아무 관심이 없는 친구들도 처음 하는 거지만은 재밌게 조립을 하더라고요. 올해에는 이렇게 같이 취미를 즐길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 또 올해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